네, 안녕하세요. 자궁근종박사 김택 교수입니다. 제가 자궁근종을 35년째 한약으로 치료해 왔었는데요. 처음에는 자궁근종 크기가 5cm 이하인 분들이 많이 왔었어요. 그런데 오래 하다 보니까 점차적으로 계속 커져서 자궁근종 크기가 직경 이렇게 한 30cm 가까이 오셨었습니다. 오늘 시켜드릴 분은 자궁근종 크기 합계가 30cm일 정도로 컸었지만 이게 이제 cm 더하기 4cm, 6cm 뭐 이렇게 일렬로 났을 때입니다. 본원에서 한약 치료 후에 평균 74%나 없어졌습니다. 이분은 이제 오래전에도 자궁근종 크기가 너무 커서 개복 수술을 한번 했었다고 해요. 네, 그런데 또 저렇게 합계 30cm가 재발했던 것이었죠. 근종이 한 7개 됩니다. 그래서 자궁근종 수술을 했던 분들은 수술하고 10일 후에 한약으로 남아있는 자궁근종들을 싹 다 없애버리고 자궁근종이 몸속에 생기고 자랬던 환경조건을 개선하는 재발방지 치료를 꼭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분의 진료 과정을 제가 진료하는 일반적인 순서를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다른 자궁근종 크기가 커서 자궁적출 수술을 고민하고 계시는 환자분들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나 블로그에 글을 쓰고 동영상을 올리는 것은 한약으로도 자궁근종 크기가 잘 줄어들고 없어진다. 꼭 칼로 잘라내거나 태없어지지 않아도 한약만 사용해서도 자궁근종 크기가 잘 줄어들고 없어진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분의 가장 문제가 됐던 증상은 심각한 월경과다였습니다. 자궁근종 상식 잠깐 말씀드리면 흔히 정상적인 생리양은 일주일 동안에 35cc에서 100cc 정도였었는데요. 제가 종이컵에다가 주사기로 40에서 70cc를 담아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종이컵 밑에서 1cm, 2cm 정도, 요게 한 70cc 정도예요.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적다고요. 그런 분들이 있으실 건데 사실 생리라는 것은 자궁이 있으면 가운데 내막 있거든요. 이게 임신 준비를 위해서 부드럽고 두껍게 변하죠. 그러다 착상이 안 되면 내막의 층이 기저층하고 기능층 두 개가 있는데 기능층이 벗겨지는 거죠. 그 밑에 코일동맥에서 소량의 출혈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게 나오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지난 35년 동안 저에게 치료를 받아오셨던 자궁근종 환자분들처럼 이분은 자궁근종 크기도 너무 컸었지만 생리양이 어마무시하게 많았었습니다. 남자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이분은 오버나이트 패드를 흠뻑 10개 이상 사용했다고 하니까 뭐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엄청난 월경과다 상태였죠. 그래서 이게 한 3, 40개 쓰는 셈이에요. 이렇게 심각한 자궁근종 증상을 치료하고 자궁근종 크기까지 줄이는 것은 엄청난 배짱과 담력, 실력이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아, 너무 자랑한다고요?
이런 거를 이제 대놓고 자랑한다 그래서 대자라고 합니다. 은근히 자랑하는 거는 은자라 그러죠. 그래서 MRI 검사로 검증된 실제 한약 치료 사례가 찾아보기가 참 힘든 것이죠. 2년간 1년분 한약을 복용했더니 제일 큰 자궁근종, 자궁선근종 등 3개가 평균 70% 이상 축소되었습니다. 이분은 한약으로 제가 자궁근종 치료를 시작해서 2년 만에 3번의 MRI 검사했는데 이분 좀 약간 게으르게 한약 복용을 하셔가지고 2년 동안 1년치 한약을 드셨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3봉투를 드셔야 된다 그러면 한 팩이나 한 팩 반만 드신 거죠. 그런데도 치료 효과는 아주 좋았습니다. 이게 은자입니다. 저를 은근히 자랑하는 거죠. 정말 다행이었죠. 그렇게 많이 쏟아지던 월경과다 증상도 치료가 잘 됐고, 자궁근종도 7개, 8개 있었는데 제일 큰 거 3개만 계산을 해봤는데 이 크기가 70% 이상 줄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궁근종 크기가 웬만큼 클 때 저에게 치료를 받으러 일찌감치 오시기 바란다는 겁니다. 크기를 너무 이렇게 키워가지고 오지 마세요. 자, 크기 변화를 3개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12cm huge myoma 70% 소멸되었다. 이렇게 자궁근종 크기가 10cm가 넘어가면 암 가능성도 정밀하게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보통 7cm 이상을 자궁근종 크기가 크다고 해서 거대 자궁근종, giant myoma라고 합니다. 10cm가 넘어가면 초거대 자궁근종, huge myoma 이렇게 얘기합니다. huge가 어마어마하게 크다 그런 뜻이겠죠. 12cm 자궁근종, MRI 사진 보니까 일단 배 안에 12cm가 꽉 차 있었어요. 제 경험상 자궁근종 크기가 12cm가 넘어가면 툭 튀어나와서 만져지기 시작하는 크기였습니다. 12cm나 됐던 자궁근종 크기 비교를 위해서 부피를 제가 계산해 봤어요. 맨 처음에 8312방센티나 됐었는데 한약을 1년분을 드시고 나서 다시 검사해 봤더니 262방센티로 69%나 줄었습니다. 이거 정말 많이 줄어든 겁니다. 배가 이렇게 홀쭉해지는 거죠. 크기가 이렇게 많이 줄었기 때문에 자궁적출 수술을 바로 될 필요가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밑에 제가 한약 치료를 이게 푸석푸석하게 파괴된 모습에서 움직이는 사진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한약 치료로 자궁근종 크기가 축소되거나 소멸되는 과정을 설명하면 위에 이쪽에 사진을 보면 12cm 자궁근종이 치료 중간에 한약으로 파괴돼서 민트색 점선으로 표시한 부분이 푸석푸석하게 조직이 약하게 변한 상태를 설명드리는 것이고요. 민트색 점선은 한약 치료를 더하면 나중에 이게 푹 꺼지면서 대폭 자궁근종 크기가 더 축소될 부분입니다. 지금 70% 줄었으니까 앞으로 훨씬 더 많이 줄어들고 없어지겠죠. 단단한 부위라고 빨간색 글씨를 써놓은 좀 더 색깔이 검은 부분은 MRI 검사 TT 영상에서 자궁근종 중에 단단한 부위를 표시한 겁니다. 한약의 자궁근종 치료 과정께서 써놨는데요. 처음에 한약을 이제 딱 마시면 자궁근종 세포가 파괴됩니다. 파괴되면은 자궁근종 고체 물질하고 피하고 물이 나오면 이제 크기가 좀 더 커지죠. 그 다음에 자궁근종이 이제 팽창한 다음에 배출 물질, 고체 물질하고 피, 물 같은 액체 물질이 흡수돼서 배출이 됩니다. 그러면 자궁근종이 줄어드는 거예요. 이런 걸 반복한 다음에 자궁근종 크기가 완전히 축소되거나 없어진다. 그런 거죠. 이 그림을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두 개도 크기가 더 많이 줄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4cm 내막하 근종이 76%가 소멸됐습니다. 이 내막하 근종이라는 거는 이렇게 자궁이 있으면 자궁 안쪽에 생겨가지고 피를 아주 많이 나오게 하는 흉악한 근종입니다. 이건 보통은 이제 자궁경 수술을 하는데 치료하는 김에 한약으로 치료했는데 이것도 80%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출혈도 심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치료가 잘 된 거죠. 세 번째, 6cm 자궁선근증이 80%가 소멸되었다. 자궁선근증도 아주 골치 아픈 자궁종양입니다. 6cm나 되는 크기가 매우 큰 선근종이었는데 많이 없어졌습니다. 예, 그림을 보시면 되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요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클릭해서 카페 회원가입을 하시면 볼 수가 있습니다. 자궁선근증이라는 것은 이제 자궁 내막 조직이, 자궁이 있으면 가운데 내막 조직이 자궁벽 근육층으로 파고들어서 염증을 일으키고 덩어리를 만들고 생리 때 피가 많이 쏟아지게 하고 아주 심한 생리통을 일으키는 골치 아픈 자궁혹이었습니다. 이분은 한약치료 효과가 좋아서 자궁선근증이 거의 80% 없어졌고요. 그 내막 결절 조직도 거의 없어지거나 많이 작아졌습니다. 자궁선근증이 치료되는 과정에 나타나는 현상이죠. 그 결절이 이렇게 점점 좀 작아져요. 예, 그리고 없어져요. 이분은 이제 처음에 125.4 입방센티에서 한약 치료에 28.88 입방센티로 77%가 줄어들었습니다. 예, 김택 교수의 치료 후기, 저의 치료 후기입니다. 자궁근종 12cm 더하기 내막하 근종 4cm, 내막하 근종은 이제 4cm도 큰 편에 속해요. 그리고 자궁선근증 6cm 등 총 7개나 됐었는데 이런 거 한 개만 있어도 치료가 쉽지 않은데 정말 치료가 중요한 거 3개가 잘 돼서 다행이었고요. 저도 매우 기쁩니다. 그러니까 자궁에 생길 수 있는 근종, 선근종, 내막하 근종 나쁜 건 다 생겨가지고 오셨어요. 그 위치도 나쁜 거죠. 그런데 한약을 좀 게으르게 드셨는데 효과가 좋아서 다행이에요. 남은 치료 프로그램을 잘 마무리하셔서 완치가 되셔서 다른 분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 방법, 치료 원리, 치료 방법은 이제 간단하게 제가 여기 이쪽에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검사 방법은 이제 MRI 검사를 많이 하고 변증 분석, 자궁근종을 종류를 한 7가지로 나누는 겁니다. 증상에 따라서 7가지로 나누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방사진, 눈으로 환자분을 관찰하고, 그 다음에 가장 불편한 증상은 뭐가 있는지, 또는 핵심 증상을 제가 궁금한 거 물어보고, 또 진맥을 하는 절진, 뭐 그런 게 이제 한방사진 4가지 진찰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MRI 검사, 피검사 이런 거 하는데요. 요새는 MRI 검사만 하고 피검사는 잘 안 합니다. 제가 11년 동안 해봤는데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안 합니다. 두 번째로 치료 원리는 제가 그림에다가 아주 예쁘게 튤립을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가지고 만들었는데, 지혈요법, 생리양을 정상으로 치료주는 거, 생근소종요법, 근종이나 선근종과 내막의 양쪽, 이쪽하고 이쪽에 헐어 있는 부분을 튼튼하게 아물게 하고, 그 다음에 그 틈새에 정상근육층 생겨서 바깥쪽을 밀어내고, 소종, 축소할 때 소하고 종양할 때 종해서 혹을 축소시키거나 완전히 없애는 게 생근소종요법입니다. 섭생 개선, 식습관, 생활습관 이런 거 개선하는 겁니다. 이분은 녹는실침도 맞으러 오셔야 되는데 그냥 한약하고 섭생 개선 두 가지를 했어요. 그래서 치료 방법은 한약 단독 치료입니다. 자궁근종이나 자궁선근증 치료할 때 한약과 녹는실침 두 가지를 사용하는데, 이분 먼 곳에 사시기 때문에 한약으로만 치료를 했었고요. 치료는 다행히 잘 됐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고 간편한 한약을 하루에 두세 번 마시는 치료 방법을 치료했습니다. 치료할 때 안전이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안전 제일이라고 썼는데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되겠어요. 자궁근종이나 자궁선근증 등 자궁혹을 치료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저희 신조는 안전한 치료입니다. 그래서 자궁종양을 치료할 때 한약 치료는 공포심이 없고 무섭지 않죠. 그리고 치료받는 동안에 아프지 않고 부작용 후유증에서 매우 자유롭죠. 거의 없죠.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자궁적출 수술을 거의 다 받지 않게 제가 해드렸습니다. 신경 손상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보통 열 치료로 이제 자궁 근종이나 선근종 태울 때 허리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좌골신경이라고 합니다. 그걸 태워가지고 굉장히 큰 통증이 생기거나 이 발목이 제끼지 않거나 하는 신경 손상이 없다는 거고요. 대장을 태워서 대장이 뚫렸다 뭐 이런 것도 언론 보도가 됐는데 그런 대장 손상도 있을 수가 없죠. 옛날에 보면 배, 복부 앞쪽에 근육을 태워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입원을 당연히 없죠. 한약 치료하는데 입원해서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약 치료 받으면서 배 흉터 하나도 안 생깁니다. 당연히 안 생기죠.
그래서 한방치료는 이렇게 네 가지, 싸가지가 아니라 9가지가 없는 안전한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치료효과 당연히 좋죠. 증상과 크기가 줄어들거나 없어진 건 제가 카페에 MRI 검사로 입증된 사례들을 많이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의학 박사 김택 교수였습니다.